우하우하, 안녕하세요, 우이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레인로트 훔치기. 요즘에 인기가 참 많죠. 자, 저번에 우리 지아랑 조금 했어가지고 어, 캐릭터들이 조금 있어요. 제가 이 캐릭터들 이름을 잘 모르는데요. 어, 최대한 비싼 친구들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친구야 나와라.
아, 제발, 침팬지니 바나니니.
어, 누가 뺏어갔다. 지아. 야, 어디 감히. 야, 아, 아, 벌이 쏘였다. 아, 살려줘. 아야, 아, 계속 때려. 오호호호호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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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좋아 보인다.
아,
아, 야, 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저 공, 공 내 거야. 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어, 경쟁이 엄청난데요? 야, 내 거야. 야, 어우, 아예 포기해, 포기해. 아유, 너무 정신없다. 야, 야, 어디 그냥 내 거 훔쳐가려고. 빨리 다시 닫아놓고. 지금 한 세 자리가 비어있거든요. 음, 괜찮은 친구로 좀 데리고 오고 싶은데.
에, 설마 나한테 오겠어? 어?
지아한테? 지아한테는 안 가지. 걱정 마. 음, 이 친구 괜찮아 보이는데? 어, 이름이 너무 어려워. 이거 아직도 싸우고 있네. 자, 한번 선택할 때마다 돈이 다 나봐요. Oh my god. 돈을 엄청 많이 썼군요. 오케이, 가자. 침팬지니 바나니니.
어, 나 자, 갇혔어.
오케이, 침팬지니 바나니니. 내, 내 거야.
바나니.
한 자리 남았네? 아, 자꾸 벌을 나한테 보내. 왜 그래 나한테. 야, 그만해. 야, 야.
가만히 있어봐.
어, 저거 뭐 총이, 어? 총을 쏜다.
어, 저거 살 수 있어.
우와, 오, 예. 어, 어, 어.
아, 이거 내 거야.
라이언 내 거야, 라이언, 라이언.
라이언 내 거야.
아, 돈이 없어. 다 나왔어, 돈. 와,
라이언 내 거야.
사람들이 좋은 걸 다 갖고 가. 너무해.
에, 내가 가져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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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가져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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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왜, 해. 어, 어. 라이언 나도 가져갔다.
나도 가져갔어.
그, 얘, 얘 팔아봐야 되겠다. 십 케이짜리. 오, 조금씩 발전하고 있어, 우이니. 좋아.
아, 미안해.
다다, 다다, 다다. 야, 빠찌. 빠찌기.
<laughs> 버리 나오라.
아, 벌이야. 사람 살려. 오.
나 다 판매해버린다.
헉, 발레리나 카푸치나 데리고 왔어. 오, 나이스. 오, 구진이. 오, 구진이, 구진이.
어, 너 일 층 생겼어.
구진이, 구진이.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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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돈이 다, 다 사라질걸?
어, 그러네. 자, 오늘 이렇게 브레인로트 훔치기. 아유, 아주 고통만 받다가 끝내는 것 같은데 다음번에 또 한번 즐겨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